맞다. 나가요. 어서.
안녕. 잘 돼가고 있는 모양이네.
그래? 근데 오늘은 뭘 줄까?
나 참 정말 이상한 녀석들이야.
어? 너 지금 뭐라 그랬지?
아, 화는 내지 마.
그래, 좋아. 근데 왜 그러니?
아주 여유만만하구나.
아참, 나 이래야 되지.
나 참 난데없이 죽이려 드는 게 어딨어?
어? 갑자기 왜 그래?
나도 몰라. 그게 궁금해서 보는 거라고.
정말? 그럼 그렇다고 진작 말했어야지.
나 참 정말 언제 봐도 쌀쌀맞다니까.
아, 그런 말이 아니라 먹고 싶은 거 다 사줄게.
사양하겠어.
그건 그렇고 이제 뭘 살 거지?
소용없다.
너 정말?
안 떨어지는 줄 알았네. 또 당신이야?
난 또. 어우, 깜짝이야. 너였구나.
그럴 성격으로는 안 보이는데.
그치만 난 멀쩡하단 말이야. 자, 봐.
가 정말 무섭네. 이쯤에서 물러나지. 그런 이유로 저 세상에 가고 싶진 않거든.
그럼 잘 가.
나 참 정말 시끄러운 곳이네.
이런 데서 뭐 하고 있니?
그러니까 당신은 조금만 더 나하고 같이 있어줘야겠어.
<laughs> 그래, 난 널 믿을게.
뭐야, 한 방에 끝냈어?
당연하지. 행복을 파는 가게엔 뭐든지 다 있으니까.
에휴, 설마 이걸 뽑게 될 줄은 몰랐는데.
어머, 예쁘다. 황금새네. 어디 한번 달아봐.
어차피 난 나락이 죽으면 같이 사라질 분신이야. 그러니 미련은 없어.
감사합니다. 안녕히 가세요. 오래 기다리셨습니다. 맛있게 드세요.
할 얘기가 좀 있어서 저 아이들에게 고맙다는 말은 했겠지? 도움을 받았으면 인사는 해야지.
다음 이야기. 여러분 많이 기대해주세요. <laughs>